앞으로 대출 규제가 적극적으로 더욱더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대출 한도를 대폭 축소시킬 거다. 기준금리에 대한 인하 속도와 인하 폭을 늦추게 될 거다. 시장이 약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며칠 전 이복형 금감원장이 지금 현재 가계대출이 급증하는 원인으로 은행권들을 지목했고 은행권들을 비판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은행권들의 대출 규제가 시작이 되었는데, 신한은행은 이미 팔월 이십육일부로 시행이 되었고 이제 이십구일부터 우리은행, 국민은행에서도 대출 규제가 들어갈 겁니다. 이게 전반적 은행권으로 확산되면서 전반적인 대출 규제가 시작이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은 은행의 자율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권고사항에 그쳤던 것들을 이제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개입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앞으로도 대출 규제가 추가적으로 더 나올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제가 오래전 강의 영상에서 앞으로 정부의 총 세 가지에 대한 규제 정책 그리고 시장을 압박하게 될 거다. 자, 첫 번째, 앞으로 대출 규제가 적극적으로 더욱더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두 번째, 대출 한도를 대폭 축소시킬 거다. 세 번째, 기준금리에 대한 인하 속도와 인하 폭을 늦추게 될 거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꾸준히 해드려 왔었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와 두 번째, 대출 규제와 대출 한도 축소가 이미 시작 단계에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시중은행들의 대출 규제가 적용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고, 이 대출 규제로 인해서 앞으로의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전개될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중은행의 대출 한도 축소가 이미 이제 시작이 되었고 대출 총량 규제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자, 생활비 목적에서 주택담보대출로 이제 생활안정자금대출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연 일억 원으로 대출 한도를 축소시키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연 이억 원 한도 내로 생활안정자금 대출이 실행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생활비 목적에서 주택이 있는 분들 한해서 주택을 담보로 해서 안정자금 대출을 받았던 겁니다. 그래서, 어, 일 년에 이억씩 계속 대출을 받았었다. 그러다가 이십삼 년에 돌입하면서 이 이억 원이 폐지가 되었고 엘티브이, 디에스알 내 한도 내에서 대출이 나왔었습니다.
자, 비규제 지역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나오고요. 또 이 주택, 다주택자는 이제 육십 퍼센트까지 나오게 되었죠. 그리고 규제지역 일대도 마찬가지 오십 퍼센트까지 나오죠. 디에스알은 사십 퍼센트 한도 내로 나왔었다. 자, 그런데 이 엘티브이 한도 내에서 나왔던 대출이 이제는 다시 연 일억 원으로 축소될 예정이다. 지금 현재 이렇게 진행될 예정이 있고 진행하고 있는 신한은행도 있습니다. 자, 주택담보대출 거치기간도 폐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주택담보대출 우리가 받았을 경우 일 년 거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주담대에선 일 년 거치입니다. 일 년 동안은 이자만 납부하다가 일 년 이후부터는 원금과 이자를 함께 어, 납부하는 원리금 균등으로 진행이 되죠. 생활안정자금 대출도 삼 년 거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거치기간을 아예 폐지하겠다. 그래서 첫 해부터 즉시 원리금 납부 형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이자에 대한 그리고 원리금에 대한 부담이 더욱더 가중될 가능성이 있다. 또 세 번째, 마이너스 통장 한도를 축소시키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기존에 일억에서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어, 마이너스 통장을 냈던 걸 이젠 오천만 원까지 한도를 축소시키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플러스 모기지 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플러스 모기지 보험을 중단시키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담보대출을 실행할 때 이 플러스 모기지 보험도 함께 가입을 합니다. 자, 플러스 모기지 보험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주택이 만약에 경공매로 넘어가더라도 임차인을 최우선으로 보장할 수 있는 그 금액이 최우선 변제 금액이 있습니다. 이걸 방공제라고 하는데 기존에는 원래 이걸 차감하고 주택담보대출이 실행이 되는데 이 보험에 가입을 하면 차감 없이 주택담보대출이 전액 나오게 됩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최우선 변제 금액이 오천오백만 원이고요. 또 경기도 인천 지역 일대 과밀억제 권역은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광역시 경기도 지역 일대에서도 경기도 광주나 파주나 안산 뭐 이런 지역 일대에서는 이천팔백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그 외 지역 일대는 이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최우선 변제 금액을 제외 차감하고 나서 대출이 나온다. 쉽게 예를 들면 만약 오억 원의 대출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플러스 모기지 보험에 가입을 한다면 오억 원 전액 다 대출이 실행이 되는데, 저 보험에 가입을 하지 못할 경우에 방공제를 차감하고 대출이 실행됩니다. 그래서 오억에 오천오백만 원이 차감된 사억 사천오백만 원밖에 대출이 나오지 않더라. 그래서 대출 한도가 엄청나게 축소되는 이런 규제 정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수도권 지역 일대에서 주담대를 받을 경우에는 대출 만기를 축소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만 삼십사 세 이하인 경우에는 오십 년 만기로 주담대를 받을 수 있고요. 그 외에 어, 연령층에서는 사십 년 만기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기존에는 삼십 년 만기였다가 오십 년 그리고 사십 년으로 완화해 준 겁니다. 이렇게 완화가 되면 동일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오십 년 동안 원리금을 납부하는 거와 사십 년 동안 납부하는 거와 삼십 년 동안 납부하는 거에 원리금 차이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원리금 금액이 더욱더 증가되는 거고, 원리금 금액이 증가되다 보니까 대출 한도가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디에스알에 걸려서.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의 규제 정책이 도입이 된다. 그리고 대출 모집 법인별마다 월 한도액을 이천억 정도로 제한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천억. 아무리 대출을 많이 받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한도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대출을 받지 못하게 하는 총 가계대출에 대한 총량 규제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총 대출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이런 규제 정책이 나오게 된 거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을 중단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전세대출에 대한 총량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규제 정책이 나왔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가계대출이 급증하는데 그 가계대출 가운데서도 주택담보대출도 급증하지만 이 전세자금 대출도 크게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계대출, 주택담보대출도 규제하지만 전세자금 대출도 함께 규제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렇다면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건 어떤 조건이냐? 자, 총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임대인 소유권 이전에 대한 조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선순위 채권 말소 또는 감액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택 처분 조건이 있고요. 이런 조건으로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아예 전세자금 대출을 받지 못하도록 중단하는 그런 규제 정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임대인 소유권 이전에 대한 조건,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은 어떤 대출이냐?
임차인이 전세잔금을 치릅니다. 근데 새롭게 계약한 매수인이 있습니다. 이 매수인도 잔금을 치르는데 전세잔금과 동시에 같이 잔금을 치르는 일명 갭투자죠. 전세를 끼고 전세를 맞춰서 잔금을 치르고자 하는 이런 매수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출을 안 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집값이 십억짜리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롭게 계약한 매수인 잔금이 오억 원이 있고요. 또 임차인 전세보증금 오억을 동원해서 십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하고자 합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임차인의 전세자금 대출이 아예 실행되지 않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갭투자를 방지하고자 임차인의 전세자금 대출을 규제하는 정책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순위 채권 말소 또는 감액 조건이 중단된다. 자, 임차인의 전세 대출로 집주인 주택담보대출을 상환하는 그런 방식을 금지하는 규제 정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일 주택자인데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컸던 겁니다. 금리가 막 올라가서. 그래서 이 납부할 능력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너무 부담이 되다 보니까 본인은 이제 임대로 월세나 전세로 빠지고 본인 집을 전세로 전환해서 그 전세 보증금을 받아 주택담보대출을 상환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것을 아예 규제하는 정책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인데 유주택자, 집이 있는 여러 유주택자 주택 처분 조건으로 전세 대출을 실행하는 데 있어 금지하는 규제 정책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기존에는 구억 원 이하 그리고 연소득이 일억 원 이상이 되는 그런 소유자는 주택 전세자금 대출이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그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구억 원이 초과되는 고가 주택 그리고 연소득 일억 원이 초과되는 차주라고 하더라도 전세 대출이 나옵니다. 일 주택자 가운데서도. 근데 이 주택자 가운데서는 원래는 전세 대출이 나오지 않지만 이 주택자 가운데 본인 주택 한 채를 처분하는 조건에서는 전세자금 대출이 지금 현재 실행이 됩니다. 다만 이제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이 중단되기 때문에 이 주택자도 전세자금 대출이 아예 나오지 않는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전세자금 대출이 중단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여러 규제 정책이 도입이 되었을 때 대출에 대한 한도가 얼마나 축소가 될 수밖에 없을까요? 굉장한 대출 한도 축소가 나올 겁니다. 자, 예시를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제 대면 상담 받았을 때 평균치를 내서 어, 기본적인 차주로 어, 제가 연소득 일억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실제 대면 상담 받으면 연소득 일억 원이 초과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일억 원이 초과되는 분들이시고요. 이억 원이 초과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현금도 무주택자 가운데서도 십억 원 이상 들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거의 이 또한 마찬가지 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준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십억 원이 초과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억짜리 아파트, 이게 거의 평균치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대면 상담 받는 분들 가운데 평균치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연소득 일억 원에 현금 십억 원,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보고자 하는 차주가 있다고 합니다. 자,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플러스 모기지 보험 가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공제를 차감하지 않고 전액 나올 수 있는 그런 보험 가입이죠. 자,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고요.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마포에 있는 아파트를 보고자 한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자, 그리고 신용대출은 제가 보수적으로 한 삼천만 원 정도라고 가정을 하고요. 오 년 만기 금리 오 퍼센트 신용대출을 받고 있던 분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만 삼십사 세 이하인 분들은 오십 년 만기로 굉장히 크게 완화해 줬었습니다. 자, 그럴 경우 대출 한도는 구억 사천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현금 십억이 있는 분들은 약, 어, 이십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볼 수가 있었죠. 자, 그런데 그 이외의 연령층들은 사십 년 만기죠. 그럼 대출 한도가 팔억 육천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약 한 팔천만 원 정도가 감소된 수치로 대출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도 한 십, 한 팔, 십구억 정도의 아파트를 볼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근데 이게 전부 다 일원화가 됩니다. 만기, 삼십 년 만기로 이렇게 규제가 되었다. 그리고 방공제도 들어가고요. 스텔스 디에스알 일 점 이 퍼센트가 도입돼서 가산금리로 적용이 됩니다. 그랬더니 대출 한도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밖에 나오지 않더라. 자, 사억 칠천오백이면 현금 십억 갖고 있는 분이 약 십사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기존에 이십억 정도 볼 수 있는 아파트에서 십사억 정도밖에 보지 못하는 상황으로 전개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앞으로는 서울 경기 상급지, 그러니까 서울 외곽 쪽 일대에 있는 아파트들로 풍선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 수요가 좀 더 유입될 가능성이 있을 거다. 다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마포에 있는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보셨던 분이 대출 한도가 축소가 돼서 십사억 정도 되는 은평구에 있는 아파트를 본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마포에서 은평구로 하향 조정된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당연히 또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급지로 가기는 꺼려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매매를 하지 못하고 관망을 계속하는 이런 관망세가 더욱더 짙어질 가능성이 매우 커질 수밖에 없을 거다. 그러면서 거래가 급감될 수밖에 없고 매물은 적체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다. 그리고 지금 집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매물을 아예 철회하고 아예 회수하는 그런 매도인들 굉장히 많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고 이런 충격으로 심리가 위축되는 시장에 다시 전개가 되면 매도했던 물량은 다시 시장에 출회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에 더욱더 큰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죠. 자, 매물을 회수했던 분들은 집값이 큰 폭으로 상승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매물을 회수했는데 오히려 집값이 관망세가 짙어져서 조정을 보거나 약세로 전환이 되면 어쩔 수 없이 매물을 다시 내놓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잠재되어 있는 매도 물량이라고 저는 지칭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매물들까지 합쳐진다면 시장에 더욱더 큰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을 거다. 자, 그리고 매매에서 전세로 전환하는 수요가 지금보다 더욱더 증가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지금 매매 시세도 거의 일 급지, 이 급 지역 일대에서는 굉장히 높은 금액, 전고점 금액대까지 근접하게 상승되어 있기 때문에 고점 인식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금액적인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 대출 한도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최상급지에서는 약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커질 수밖에 없을 거다. 그래서 신고가를 이제 앞으로 깨지 못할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아리팍, 반포 아리팍이 신고가를 깬 만큼 이제는 거의 마무리 장세로 접어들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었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매매에서 임대차 시장으로 들어올 텐데 그 전세 시장으로 들어가지만 전세 대출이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여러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반전세와 월세로 전환되는 수요가 더욱더 많아질 수밖에 없을 거다. 그리고 오히려 계약 갱신권을 활용하고자 하는 전세 수요층들이 더욱더 증가될 가능성이 매우 커질 거다. 그리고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이게 중단이 된다라고 말씀해드렸죠. 이게 중단이 되면 무주택자 가운데서도 이제 갭 투자가 불가능해지죠. 자, 갭 투자 지금 장세는 아니죠. 지금 대부분은 무주택자가 내 집 마련하는 또는 일 주택자가 상급집 갈아타기 하는 그런 실수요 장세입니다. 다만 무주택자 가운데서도 우선적으로 자금 여력이 안 되거나 아니면 우선 선투자, 일단 전세를 끼고 한 채 매매하고 그 이 년 뒤에 다시 후전입하고자 하는 이런 무주택 수요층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 이런 분들은 지금 선투자 후전입 전략 자체가 막힐 거다. 그리고 투자 수요가 지금 외지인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로 계속 유입되고 있는데 이 투자 수요 유입이 차단되는 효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선순위 채권 말소 조건부에 대한 전세대출을 중단하겠다라고 밝혔죠. 자, 그러면 대출에 대한 부담이 있는 분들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로 주고 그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일부 대출을 상환하고 본인은 전월세로 가는 이런 현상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대출 부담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어쩔 수 없이 매도를 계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매도를 하는 데 있어서도 급매로 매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매도 호가를 계속 낮추고자 하는 매도인들이 늘어나면서 매도 매물이 적체될 가능성이 매우 커질 거다. 그리고 일 주택자 가운데서도 추가로 투자를 계획하고자 하는 수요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출이 조금 있는 가운데 일부 대출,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일부 대출을 갚고 나머지 금액으로 투자를 계획하려고 하는 이런 수요도 막히게 되는 이런 상황으로 전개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통장과 생활안정자금 대출이 축소가 됩니다. 우선 마이너스 통장 같은 경우에는 일억 오천에서 오천만 원 한도 내로 축소가 되고, 생활안정자금 대출도 기존 엘티브이 한도 내에서 이제는 총 일억 원까지 대출 한도가 축소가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디에스알까지 도입이 되죠. 이러면 대출을 받고자 하고 싶어도 받지 못하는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또 마통과 생활안정자금 대출이 일부 있다라고 한다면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도입이 돼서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엄청나게 축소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축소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소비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소비가 위축될 수밖에 없죠. 생활자금으로 대출을 받아서 좀 활용하고자 하는 수요층들도 마이너스 통장 자체의 한도가 축소가 됐고, 또 생활안정자금 대출도 일억 원밖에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시장은 생산성이 약화될 수밖에 없는 시장으로 갈 겁니다. 기업의 순이익은 감소될 거고 생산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러면 내수 경기가 침체되는 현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갈 거다. 그래서 내수 경기가 악화되고 또 여기에 물가는 지속적으로 상승이 되면서 물가의 압력, 압박도 굉장히 커지게 되면서, 그리고 부동산 가격도 굉장히 고점에 부동산 가격이 추후에 다시 하락하게 된다면 담보대출을 받고 내 집 마련하신 분들은 굉장히 위험성이 가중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여러 가지의 규제 정책으로 시장의 전개가 이렇게 바뀌어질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추석 이후부터 시장이 갑자기 급변하게 될 거다. 그리고 십일월 이후부터는 내수 경기뿐만 아니라 경기 침체에 대한 현상이 굉장히 크게 부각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다라고 말씀해드렸고, 이천이십오 년 대세 하락장에 전조 증상이 제가 사 분기부터 이렇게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 전조 증상이 나타나면서 시장이 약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다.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의 규제 정책이 앞으로는 더욱더 심화되고 가속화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는 시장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